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기다렸던 콜라보레이션 업데이트와 함께 신규 패치 노트가 나왔습니다. 예상보다는 업데이트 볼륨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콜라보레이션 캐릭터와 서브 스토리가 새로 나와서 내일 있을 패치가 기대됩니다. 그럼 패치노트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큰 타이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에 없던 극강 연출 콜라보레이션 에픽세븐 길티기어가 시작되고요. 그리고 콜라보레이션과 함께 신규 영웅 솔과 바이켄이 등장을 하고 아티팩트, 정크야드 도그와 찢어진 오른소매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서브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요. 또 신규 월광 영웅 현자 바알스장과 초승달 무희 링도 등장합니다. 그러면 세부 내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에픽세븐 길티기어 콜라보레이션 영웅 솔과 바이켄이 등장을 하는데요. 어, 배덕의 화염 솔과 복수를 꿈꾸는 외눈 외팔의 검사 바이켄이 등장을 합니다. 솔은 길티기어 주인공답게 굉장히 화끈한 성격으로 멋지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어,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솔은 적의 강화 효과를 제거하고 공격이 아닌 스킬을 사용했을 때 반격하는 화염 속성 전사입니다. 어, 일 스킬은 검으로 불기둥을 일으켜 적을 공격합니다. 강화 효과가 없는 대상인 경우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어, 치명타 발생 시 투지를 이십을 얻고요. 이 스킬 Volcanic Viper는 적이 공격이 아닌 스킬을 사용하거나 자신이 엘리트 보스 몬스터에게 피격 시 해당, 어, 스킬을 공격을 하여 이 턴간 침묵을 발생시킵니다. 대상의 최대 생명력 비례의 피해량이 증가하고요. 이 턴에 한 번만 발생합니다. 그리고 턴 종료 시 투지가 백일 경우에는 투지를 모두 소모하고 자신의 강화 효과를 한 턴 연장한 후 또 추가 턴이 발생을 하고요. 삼 스킬 타이런 레이브는, 어, 강력한 펀치로 대상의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하고 이 턴간 강화 불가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대상의 최대 생명력 비례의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어, 솔은 전반적으로 스킬 구성을 보면은, 어, 뭔가 조금 애매한 느낌이 듭니다. 딜러라고 하기에는 스킬 구성이 뭔가 딜을 잘 낼 것 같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서포터라고 하기에는 디버프가 위력적이지 않고 살짝 애매하네요. 그나마 삼 스킬 강화 해제 및 강화 불가가 있기 때문에 골렘이나 아지마나크 토벌에는 잘 쓰일 것 같습니다. 이 스킬도 살짝 애매한 게 분명 좋은 패시브인 건 맞지만 이 턴에 한 번만 발생하는 이 제약 조건 때문에 아레나 같은 데서 상대 서포터를 침묵시키는데도 크게 위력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어, 결국 딜 개수를 봐야겠지만 배포 캐릭터이기도 하고 스킬마다 애매한 디버프가 붙어 있어서 딜 개수를 높게 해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스킬과, 어, 삼 스킬이 대상의 최대 생명력 비례 피해량이 증가하는 스킬이 붙어 있어서, 어, 골렘이나 아즈마나크 토벌 혹은 심연이나 미국 레이드 등에서는 피브이이 보스 상대로는 요긴하게 쓰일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 바이켄입니다. 어, 일러스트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고요. 음, 뭔가 멋지고 또 강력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어, 스킬 살펴보면은 바이켄은 적에게 걸린 출혈을 격폭시키는 스킬을 지닌 도적입니다. 어, 일 스킬 다다미 뒤집기는 연속으로 적을 타격하여 각각 사십오 퍼센트, 최대 칠십 퍼센트 확률로 두 개의 출혈을 이 턴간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치명타 발생 시 자신의 스킬 쿨타임이 일 턴 감소하고요. 이 스킬 연속 삼 도천 건너기는, 어, 적을 공격하고 각각 오십오 퍼센트, 최대 팔십 퍼센트 확률로 세 개의 출혈을 이 턴간 발생시킵니다. 치명타 발생 시 추가 턴이 발생하고요. 삼 스킬 활용 점정은, 어, 적을 공격하고 턴 종료 시 대상에게 걸린 출혈을 격폭시킵니다. 치명타 발생 시 아군 전체 행동 게이지가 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바이켄은 솔과 다르게 확실한 딜러로서의 포지션이 있습니다. 스킬 구성도 마치 카린과 같은 느낌으로 딜러로서 직관적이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전체가 단일 딜 스킬이기 때문에 딜 개수도 높게 측정될 것 같습니다. 일 스킬과 이 스킬 출혈이 붙어있고 출혈 확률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어, 특히 삼 스킬 활용 점점의 경우 영상으로 확인했을 때 출혈 개수가 많으면은 격폭 딜량이 엄청 크게 증가하는 걸 봤습니다. 어, 그리고 삼 스킬 아군 행동 게이지 증가 스킬이 추가로 붙어 있어서 피브이 컨텐츠에도 물론 잘 쓰이겠지만 조합만 잘 짜면은 아레나에서도 충분히 잘 쓸 것 같습니다. 이번 길티기어 영웅들이 스킬은 재미있게 붙어있지만 결국엔 중요한 게 딜 개수이기 때문에 내일 패치된 후에 딜 개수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실-, 신규 월광 영웅 현자 바알세잔과 초승달 무이링이 등장을 합니다. 음, 바알세잔, 지금 불 바알세잔이랑 모습은 크게 바뀌지 않았고요. 어, 바알세잔은 속도가 빠른 적들을 카운터하기에 좋은 광속성 마도사입니다. 어, 스킬을 보면은 일 스킬 악-, 악령 소환은 악령을 소환하여 적을 공격하고, 어, 최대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 턴간 수명을 발생시킵니다. 이 스킬 파멸의 구름은 번개가 내려치는 구름을 소환하여 적 전체를 공격하고 최대 백 퍼센트 확률로 강화 효과를 두 개나 해제하고 또 최대 팔십 퍼센트 확률로 수면을 발생시킵니다. 이 스킬이 사용 가능한 상태일 경우 적군이 턴 종료 시 자신의 행동 게이지가, 어, 시작될 경우 최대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삼 스킬 사면의 눈은, 어, 적을 공격하고 처치 시 자신의 생명력을 모두 회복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잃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어, 바알세잔은 현재 메타를 파괴하고 있는 주범인 월광 아라민타 이상으로 메타를 완전히 초토화시킬 수 있는 사기 영웅입니다. 특히 이 스킬이 문제인데요. 백 퍼센트 확률로 강화를 해제하고 또 팔십 퍼센트나 되는 높은 확률로 수면이 붙어 있고요. 또 이 스킬이 사용할 경우에는 적이 턴 종료 시 이십오 퍼센트나 행동 게이지가 증가를 합니다. 바알세잔이 기본 속도가 백십오라서 충분히 선턴잡이로 활용할 수 있는 스피드인데, 만약 적 선턴잡이가 더 빠르, 빠르더라도 이 스킬 덕분에 중, 중턴을 뺏는데 용이합니다. 따라서 월광 바알세잔이 있는 덱에는 속덱이 크게 의미가 없어지고요. 이세타마 덱을 상대로도 이세리아가 선턴을 잡아서 이 스킬을 쓰면은 바로 바알세잔이 턴을 빼앗기 때문에 이세타마 덱도 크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결국 방덱으로 바알세잔을 상대를 해야 되는데, 만약 상대가 월광 바알세잔 그리고 도도미, 월광 아라민타, 빌트레드 같은 조합을 구성을 한다면은 바알세잔이 선턴을 잡아서 해제 및 수면을 걸고 도도미가 아군 속도를 끌어올리고 또 하나를 잡고요. 또 월광 아라민타가 전체 기절을 걸고 빌트레드가 마무리하는 그림으로 아레나 생태계가 파괴될 것 같습니다. 물론 변수는 바알세잔이, 어, 에이아이가 이 스킬을 먼저 안 쓰고 삼 스킬을 쓰게 될 경우인데 어떻게 나올지는 패치 후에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그래도 공덱으로 유저가 직접 조작할 경우에는 적수가 없을 정도로, 어, 강력한 영웅인 거는 확실합니다. 그나마 대안으로는 최근에 잘 안 쓰이는 영웅인 암살자 시더나 암살자 콜리가 선턴을 잡아서 바알을 첫 턴에 잡거나 아니면 그림자 로제가 선턴을 잡아서 행동 게이지를 밀어야 되는데, 어, 바알이 면역셋을 두르고 있으면은 이것도 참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래저래, 어, 현자 바알세잔은 충분히 메타를 파괴시켜 버릴 수 있는 강력한 영웅인 건 확실합니다. 어, 다음은 초승달 무희의 링입니다. 어, 이미지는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 매력적으로 잘 나왔고요. 초승달 무희 링은 아군 강화 효과 발생과 적 강화 효과 해제에 특화된 암속성 도적입니다. 스킬을 보면은 일 스킬은 링으로 적을 공격하고 자신에게 일 턴간 무작위 강화 효과를 한 개 발생시키고요. 소울번을 쓰면은 아군 전체에게 이 턴간 무작위 강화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이 스킬은 적을 공격하고 강화 효과를 두 개 훔쳐와 아군 전체에게 발생시키고요. 또 삼 스킬 커튼콜은 적을 공격하고 대상의 강화 효과를 모두 해제한 후에 아군 전체에게 이 턴간 면역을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대상의 강화 효과 해제 성공 시에는 자신에게 추가 턴이 발생됩니다. 어, 링은 아군 면역 및 적군 강화 효과 제거에 특화된 영웅입니다. 어, 삼 스킬이 좋은데 적군 강화 해제를 하고 또 아군 전체 면역을 부여하고요. 또 추가 턴까지 있어서, 어, 굉장히 괜찮은 스킬이고요. 이 스킬도 강화 효과 훔치기로 굉장히 고효율 스킬입니다. 어, 스킬 딜 개수도 높게 나온 편이라서 딜러로서 활용하기에도 괜찮고요. 버프가 많은 방덱을 상대하기에 좋고 특히 홍화민 저격용으로 이 스킬을 사용하면 딱이겠네요. 어, 링의 등장으로 인해서 홍화밍의 위치가 조금은 낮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피브이 측면에서는 아지만 아크에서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심연 고층에서 면역이 꼭 필요한 구간이 몇 개 있는데 그때 내려가면은 좋은 효과를 보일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콜라보레이션 아티팩트 정크야드 도그와 찢어진 오른소매가 추가됩니다. 어, 정크야드 도크를 보면은 오성 전사 전용 아티팩트고요. 기본 스킬 사용 후에 이십오 퍼센트에서 또 최대 오십 퍼센트 확률로 대상의 이 턴간 화상을 발생합니다. 정크야드 도그는 확실히, 어, 배포 아티팩트라서 그런지 크게 잘 쓰일 것 같진 않습니다. 우선 오십 퍼센트 확률이라는 굉장히 애매한 확률로 어, 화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효다, 효율이 좋진 않고 이미 전사 아티팩트로는 지옥절단기나 아니면 어금니 같은 고효율 딜러 아티팩트가 있기 때문에, 어, 정크야드 도구가 크게 활용될 여지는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찢어진 오른소매입니다. 찢어진 오문, 오른소매는, 어, 도적 전용 오성 아티팩트로 단일 공격 후에 오십 퍼센트 확률, 최대 백 퍼센트 확률로 대상에게 이 턴간 출혈을 발생시킵니다. 어, 찢어진 오른소매는 위에 정크야드 도구와 대비해서 확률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아티팩트입니다. 어, 특히 출혈이 있을 경우 딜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어, 바이켄이 자-, 착용을 하면은 굉장히 궁합이 좋은 아티팩트이고요. 사실상 바이켄 전용 아티팩트로 보입니다. 네, 좋은 아티팩트이고요. 다음으로 바이켄과 찢어진 오른소매 확률 소환 업입니다. 오랜만에 확정 소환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어, 기간은 내일부터 이 주간 진행이 되고요. 어, 항상 그렇듯이 최대 백이십 회의 확정 포인트가 쌓이면은 백 퍼센트 확률로 소환됩니다. 모두들 백이십 회의 천장을 찍기 전에 바이켄을 꼭 뽑기를 바랍니다.
네, 본 한정 소환에는 픽돌이 없이 영웅은 바이켄만 등장을 하네요. 네, 오랜만에 한정 소환이라 어, 굉장히 반갑습니다. 다음으로 특별한 서브 스토리, 다른 세계의 방문자들이 진행됩니다. 기간은 사 주차나 진행이 됩니다. 어, 사 주차나 진행이 되는데, 어, 다만 매주 한 챕터씩 오픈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 주차에는 솔, 이 주차에는 바이켄, 삼 주차에는 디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전체가 같이 등장을 하네요. 스테이지는 항상 그렇듯이 서브 스토리 크게 뭐 변경된 건 없고요. 음, 난이도 선택은 똑같고요. 숨겨진 업적도 똑같습니다. 어, 강화 영웅은 길티기어 콜라보레이션이 강화되고요. 또 이번에 신규 아티팩트를 착용할 경우 추가 재화가 획득됩니다. 어, 이벤트 재화는 깨진 레코드 조각으로는 검은 저주가루가 나오고, 검은 저주가루는, 어, 바이켄이 육성 강화할 때, 어, 활용되는 전설 촉매제입니다. 그리고 삼 주차에 리본 달린 헤어 브러쉬를, 어, 디지 서브 스토리용으로 재화가 등장할 것 같은데, 어, 이거를 통해 유추하면은 다들 이미 야-, 예상하셨겠지만 냉기의 룬을 줘요. 그래서 디지는, 어, 얼음 속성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욕망의 뿔을 재화로 육성 각성을 할 것 같고요. 음, 업적은 크게 추가로 주는 건 없이 굉장히 많은 재화를, 어, 추가로 주네요. 그리고 토너먼트가 새롭게 등장한 시스템인데 이 주차, 사 주차에 개방이 되고 선택받은 자의 주화를 사용하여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토너먼트 모드가, 어, 서브 스토리 안에 등장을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개선 및 버그 수정 사항입니다. 어, 쭉 읽어봤는데 뭐 크게 임팩트 있는 내용은 없어요. 크라우 버그 수정이고요. 또 아티팩트 사쇄 이타네스의 버그 수정이고, 어, 전투 부분에서는 이번에 바이켄이 들고, 들고 나오는 신규 전투 효과 격폭이 추가됩니다. 어, 격폭은 지정된 지속 피해를 즉시 발동시켜서 피해를 입히고요. 피해량은 턴수와 개수에 비례합니다. 그리고 아지마나크 토벌에 뭐 tooltip이 수정됐는데 크게 바뀐 부분은 없고요. 뭐 아레나에서도 그리고 서브 스토리에서도 자잘한 패치입니다. 그리고 소환에 대해서, 음, 탭을 하는 부분이 제거돼서 자동으로 재생되도록, 어, 개선이 되고요. 또 기타 유아이 및 기타 사항으로는 크게 버그 수정이나 아니면은 뭐 오류 수정 외에는 크게 패치되는 내용은 없습니다. 네, 오늘 패치 노트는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예상보다는 업데이트 볼륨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콜라보레이션 캐릭터와 서브 스토리가 나와서 컨텐츠 부족에 목말랐던, 어, 유저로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패치 같습니다.
패치노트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 금요일 생방송은 한정 영웅 뽑기로 하루 종일 진행될 것 같습니다. 생방송은 언제나처럼 금토일에 진행되고요. 생방송 시간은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진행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도 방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모두들 즐거운 에픽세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